예수님께서는 천국은 아무나 갈 수 없다. 오직 선택받은 사람이 천국으로 간다고 하셨습니다. 천국 비유로 결혼예식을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을 결혼잔치에 초대했습니다. 초대받은 사람들은 자기 밭으로, 자기 사업으로 바쁘다고 오지 않았습니다. 또 잔치에 초대한 왕의 종들을 무시하고 학대하고 죽였습니다. 왕은 이 사실을 알고 분노하여 군대를 보내서 그들을 멸망시키고 그 동네를 불태웠습니다. 그리고 다시 종들은 결혼잔치에 초대할 사람들을 사거리에 나가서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모두 초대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결혼잔치에 초대를 받아왔습니다. 왕이 한 사람이 예복을 입지 않고 있는 것을 보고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았느냐 하였으나 아무 말을 하지 않자 그 사람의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던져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셨습니다. 초대받은 사람은 많되 선택받은 사람은 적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결정하셨을까요? 예복을 입지 않아서입니다. 예복이 무엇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예수님의 옷을 입으라. 예수님의 옷을 입지 않는 사람은 결코 천국에 들어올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첫째, 믿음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죄값으로 지옥으로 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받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예복을 입는 것입니다. 둘째, 겸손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하셨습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이웃도 사랑할 수 없습니다. 겸손이 예복을 입는 것입니다. 셋째, 전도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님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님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나의 옷을 입고 살면 멸망합니다. 그러나 성령님과 함께 전도의 옷을 입으면 영생합니다. 믿음과 겸손과 전도가 예복을 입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천국 잔치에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아멘.